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시간에 자, 이 고무줄로 여러 모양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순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순서는 첫 번째 세총. 이건 모양이 아니다. 근데 두 번째 가운데 안에 세모 삼각형. 네 번째 십자가. 다섯 번째 별. 어? 근데 이거 맞나? 하나, 둘, 셋.
이거 먹어.
어? 잠깐만요. 아, 네 번째 별. 자, 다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세총, 두 번째 가운데에 삼각형, 세 번째 십자가, 네 번째 별. 별이에요, 별. 모양을 십자가처럼 잡아서 그렇지. 와. 별. 자, 그 다음 로켓 같기도 한데 가운데 하나 십자가 이. 다음 배. 그 다음 쌍별로 끝이 납니다. 자, 바로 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먼저 엄지손가락과 이 두 번째 손가락 있죠? 이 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<clears throat> 여기 이렇게 걸어줍니다. 난 다시 펴주면 이제 자, 이런 모양을 만들었어요. 이런 모양. 자, 만들었으면 자, 여기 윗부분 있죠? 자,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위 안쪽 이 부분, 이 부분을 이 부분 이렇게 밑에 보면은 이렇게 통과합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가지고 와서 밑으로 이렇게 들어와요. 그 다음에 손을 놔주면 새총이 됩니다. 땀, 땀. 그럼 발사까지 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, 자, 그 다음은 자, 가운데 하는 세모 일인데, 자, 이걸 돌려주고 이 맨 마지막 손가락 있죠? 새끼손가락을 이거를 자, 이거를 걸어줍니다. 이렇게 걸어주면 이렇게 가운데 안에 삼각형이 하나 들어가 있죠. 자, <clears throat> 세 번째 바로 뭐다?
십자가입니다. 자, 십자가는 꽤나 어려운데요. 자, 엄지손가락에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 있을 거예요. 자, 이 부분 안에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가, 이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이 사이로 이렇게 통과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바로 앞에 이거 있죠? 이거, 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가운데 안, 여기 밑에 가운데 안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십자가가 완성됩니다. 십자가죠? 자, 그 다음 별은 있잖아요. 꽤나 쉬운데요. 자, 여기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, 이걸 이렇게 갖고 와주시면은 별이 됩니다. 짜잔! 반짝반짝. 자, 그 다음에는 네, 로켓 같기도 한 가운데 안에 세모, 톤은 만들면 이거를
헤라 전시회 또 한대 쟤네.
아, 양옆을 놔줍니다. 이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놔주고요. 이 두 개 있죠? 이 두 개를 새끼손가락과 엄지손가락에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.
저번에 우리 갔던
자, 이렇게요.
마음쇼 그 마음쇼 말고 전시회, 그림 전시회.
자, 그 다음에는 다음 배는 어떻게 만드냐? 이것도 꽤나 까다로운데요. 자, 여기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두 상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밑으로 내리고 그대로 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이, 이 양옆 있죠? 이걸 갖고 와주면 배가 됩니다. 짜잔!
그 책을 사보니까 그림을 엄청 많이.
문양 있는 배. 자, 그 다음에는 마지막 쌍별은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 이 부분 있을 거예요. 이 부분, 자, 맨 밑에 부분, 이 부분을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이 양옆에 있죠?
저는 안 궁금한데 나 그냥 다른 사람들 공부해도 재밌는 거였는데.
이걸로 이렇게 통과시켜주시면 쌍별이 됩니다.
너무 재밌는 거였는데.
자, 그 다음에는 이거 풀어주시고 이거 양옆 풀어주시면 이렇게
중요한 얘기야, 들어봐.
빨리 이 쌍별까지 만들어 볼게요. 다시 또 건디브르 일, 십자가, 별,
닦는 동안 얼마나 모조리 다 그리면서
가운데 하나, 세모, 이, 그리고 로켓, 배, 쌍별. 다음 시간 안녕.
질질 짜? 질질 짜는 게
그리고 이거 책상이 좀 기울어지기 위해서
질질 짠다고 생각하면
어쨌든
좋은 게 아니야.
어, 안녕.
길까?